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충청남도 공주시 계룡면 중장리에 나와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토지가 자리한 곳에서 바로 앞쪽에 보시면 멋진 산 능선이 펼쳐져 있는데요. 계룡산 자락이 눈앞에 펼쳐져 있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토지에서 차량으로 약 3분 거리에 갑사가 위치해 있습니다. 근거리에서 지역 명산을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현황을 말씀드리면 토지 면적은 4,508제곱미터 1363.7평입니다. 지목은 임야와 다 파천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 5필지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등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건축을 하실 때는 건폐율 20%까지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면서 카메라를 잠시 방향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시면은 2차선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아스콘 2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바로 진입하실 수 있는 편리한 진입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 우리 배수관이 묻어져 있고 그 위에 흙을 덮어서 차량이 진입하실 수 있게 다듬어 놓은 점도 말씀을 드릴게요. 요런 부분은 소유주분께서 다 해 놓으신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에 보면은 컨테이너가 있고요. 이 컨테이너에는 농업용 전기 연결되어 있고 안에는 농자재 보관할 수 있고요. 지하수를 파놨기 때문에 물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하고 전기, 컨테이너까지 한 방에 해결이 됐죠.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은 이제 공주, 세종, 대전 쪽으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데 세종 이마트까지는 차량으로 약 23분이고요. 공주 시내권은 약 20분, 대전 유성 덕명동이 있습니다. 현충원역이 있는 거기까지는 약 24분에서 5분 정도면 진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20분대면은 공주, 세종, 대전을 모두 이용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장군면에서부터 공주 KTX역 탄천까지 신규 도로가 예정되어 있는 건 아시죠? 그러면 아마 조금 더 단축해서 이동도 하실 수 있겠다. 그러면 세종권에서는 더 가까워질 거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계룡저수지가 나와요. 계룡저수지까지는 차량으로 약 3분 거리인데 데크길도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농사 짓다가 이동하셔서 여가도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가시면 약 5분 거리에 계룡 면사무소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리적인 부분 설명을 마치고 토지 현황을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유주분께서 최근에는 이제 토지에 많이 신경을 못 쓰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육안으로 보시는 것처럼 조금 관리가 덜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는데, 뭐 매수하시면은 한번 전체적으로 관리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전에는 농사도 짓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과수들이 많아요. 특히 뭐 매실, 대추, 감나무, 복숭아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시는데, 지금 그 나무들이 다 심어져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과 함께 와서 수확을 해서 나눠 드시고 이렇게 용도를 활용하셨다 말씀을 해주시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이 컨테이너는 매매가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원하시면은 이제 사용도 가능하고요. 안에 농자재를 보관하는 용도고, 전기는 연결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수도, 지하수 관정이 파져 있기 때문에 물도 편히 쓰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땅이 1363평이기 때문에 뭐 굉장히 지금 넓습니다. 저기 하얀색 비닐하우스 같은데요. 저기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삥 둘러서 우리 땅이에요. 이렇게 해서 요 앞쪽까지, 요 앞쪽에 보시면은 뭐가 있냐면은 하천이 있습니다. 소하천이 흐르고 있고, 뚝방길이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진입은 저쪽으로도 가능해요. 큰 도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저기까지가 우리 땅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제 카메라로 보시면은 계룡산이 아마 조금 더 멀리 보이실 수 있습니다. 요즘 카메라는 약간의 광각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현장에 오셔서 보면요, 웅장한 계룡산의 모습 육안으로 아주 가깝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쪽 면도 과수를 이용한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지금 이쪽이 남쪽입니다. 그래서 해가 지금 저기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촬영하는 시간이 1시 30분이 조금 넘어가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에 높거나 막힘이 없기 때문에 해는 정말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양지 바른 곳이라 말씀을 드리고요. 저기 바로 앞으로는 말씀드린 소하천이 있기 때문에 물도 흐르고 뭐 걸으면서 이렇게 산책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시기가 이제 봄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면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토지를 어떻게 사용할까 이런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은 가족분들과 함께 주말 농장 텃밭으로 사용하시는 게 어떨까 말씀을 드리고요. 차후에 이 넓은 토지에 혹시라도 뭐 집을 지어서 뭐 살 계획도 있다 그러시면은 그때는 건축 허가를 놓고 진행하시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평수가 크니까 혼자 관리하시기는 솔직히 좀 힘들 거예요. 제 생각에는 가족분들이 함께 쓰는 용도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계룡면 이제 중장리 쪽이 전에 어쨌든 저 세종에서부터 제가 말씀드린 그 신규 도로가 생긴다고 해서 사실 이쪽 땅값이 좀 많이 올랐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께서도 요즘 많은 광고 매체를 보고 계시니까 땅값을 보면은 꽤 높게 이제 나오는 부분들도 있고 뭐 거의 100만 원 돈에 나오는 땅들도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저희가 제시드리는 금액은 평당 60만 원이에요. 지금 경기도 어려운 시기에 금액만 높여서 매도를 못하는 것보다는 현실적으로 주변에 팔린 금액대 선으로 우리가 진행을 해보자, 이렇게 소유주분과 얘기를 나눠서 평당 60만 원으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까지 참고하셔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물건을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